우와, 우와. 한 마리 또 붕어야.
여름답게 한껏 햇빛이 강해진 날씨. 뜨거운 태양 아래 자리를 잡았지만 산들산들 바람도 불어 흥겨운 마음을 준다. 일렁이는 물살에 수초들도 흔들거리며 춤을 추는데 꾼은 어떤 낚시를 하게 될지 기대를 안고 낚시를 준비한다.
야, 벌써 낮에는 여름이네. 낮에는 이제 한여름입니다. 낮에는 기온도 높고 해도 일단 높이 떠서 상당히 더운 날씨를 보이고 있는데, 밤에는 또 기온이 또 뜨겁게 떨어집니다. 또 밤에는 또 보온을 잘 신경 쓰고 낚시를 즐겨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배수기 낚시입니다. 배수기가 되면은 이제 낚시가 조금 어렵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배수를 멈춘 곳 아니면 대형지를 찾는 것이 유리합니다. 이것도 지금 배수기가 접어들면서 한 20에서 30cm 정도 1차 배수를 하고 지금 잠깐 멈췄습니다. 배수가 한번 이루어졌기 때문에 상류권보다는 약간 중류권에 내려와서 줄풀과 갈대가 잘 어우러진 곳에 일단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이것도 배스가 있기 때문에 많은 입질은 들어오지 않겠지만 그래도 사이즈 있는 붕어 몇 마리 볼 수 있으면 오늘 밤낚시를 기대하면서 일단 시작하겠습니다. 야, 너무 뜨겁다 날씨가.
햇볕이 뜨거우면 그만큼 수온도 오르기 마련이다. 더운 날씨가 지속되면 붕어의 입질도 그만큼 뜸해진다. 배수기는 낚시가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지만 현재 1차 배수가 끝나고 잠시 멈췄기에 붕어의 먹이 활동이 활발해진 시점이다. 물론 조과는 장담할 수 없지만 씨알 굵은 대물을 만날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다.
아, 진짜 뜨겁네.
눈이 부시도록 강하게 내리쬐는 햇빛 때문에 절로 탄성이 나온다. 하지만 이제 시작이기에 마음을 다잡고 집중하여 채비를 안착시킨다. 더운 여름은 사람에게도 붕어에게도 견디기가 힘든 날씨다. 햇볕이 한풀 꺾인 시원한 저녁 낚시가 벌써 그리워진다.
야, 오늘 포인트는 일단 중류권입니다. 배수기가 들었기 때문에 상류권보다는 중류권이 조금 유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배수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지만 그래도 수심이 갑자기 수위가 낮아지면서 상류권은 조금 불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중류권, 그래도 연안에 수초가 많은 곳을 선택해서 일단 작업을 조금 했습니다. 아주 긴 데는 아니고 수초 안쪽을 공략하는 이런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수심은 가장 얕은 데가 70cm, 조금 깊은 데가 90cm, 1m가 좀 안 나옵니다. 수심이 얕아도 밤낚시를 기대하면서 일단 포인트를 잡았습니다. 시기적으로 밤낚시가 될 시기이기 때문에 일단 초저녁부터 밤낚시 멋진 입질 기대하겠습니다. 탐색자 지렁이를 지금 몇 대를 넣어놨는데 지렁이에도 지금 배스가 안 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도 지렁이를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글루텐과 지렁이 두 가지만 쓰겠습니다.
배수기 낚시기의 수심의 변동이 잦은 상류권보다는 수심 변동이 그나마 적은 중류권을 선택한 꾼.
수심의 변동이 크면 예민한 붕어들은 더 이상 먹이 활동을 하지 않는다. 붕어들이 먹이 활동을 활발히 할 수 있는 적당한 수심과 수초의 위치를 고려한 포인트 선정이 핵심이다.
우와, 우와, 다 올라왔네. 좀 딴짓하고 있었다. 아. 자, 오, 사이즈 좋은데? 좋아, 좋아, 좋아. 아따. 우와, 찌를 끝까지 다 올려버리네. 짜자. 아, 그거 말풀도 있네. 야, 딱 지금 해가 딱 떨어지기 직전입니다. 3번대 4.2칸인데요. 줄풀을 넘겨서 갈대를 구멍을 좀 인위적으로 파서 그 갈대 속에다 지금 찌를 세웠는데, 야, 잠깐 우측 거 보고 있는데 찍어보니까 다 올라와 둥둥거리고 있습니다. 아, 월척급인데, 붕어는 체고가 좋습니다. 야, 어두워지기 전에도 입질을 합니다. 자, 미끼는 지금 지렁이 나왔는데요. 33이요. 야, 예, 최고가 저거. 수심이 거기가 제일 깊나요? 한 90? 90cm 정도 나오는데, 지금 저기 9번대하고 거의 수심은 비슷합니다, 지금. 아, 지금 대편성이 가장 짧은 데가 우측 11번대가 30대. 지금 수초 안에 보면은 한 번씩 툭툭 수초가 지금 치고 돌아다니고 있는데, 붕어들이 조금 어두워지면 더 활성도가 더 좋아지길 바라겠습니다. 먹이 활동을 본격적으로 하면은 몇 번 더 찌맛을 보지 않을까. 지금 찌가 해 떨어지기 전에가 가장 찌가 안 보일 그런 시간입니다.
8번. 오, 더 올려라, 더, 더, 쭉. 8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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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번. 자, 우와, 안 나오냐? 우와, 사이즈가 좀 되는 것 같기도 한데. 뭐냐? 아이고, 뭐라. 그럼 좀 사이즈 조금 되네. 사이즈 좋네, 오늘. 이번 건 아까 그거보다 훨씬 좋습니다. 허리급 이상 되겠네요. 지금 시간이 9시쯤 됐습니다. 밝으면서 한 마리 나와서, 초저녁에 그래도 빨리 입질 들어오겠구나 생각했는데, 그래도 10시 전에 한 마리 나왔기 때문에 빨리 들어온 겁니다. 지금 8번 대요. 3.2칸입니다. 미끼는 글루텐인데 그래도 글루텐 시원하게 잘 밀어 올립니다. 허리급은 넘을 것 같아요. 36 나오네요. 36. 자, 입질은 아주 시원합니다. 지령이도 그렇고, 또 글루텐도 그렇고. 자, 7번, 7번. 지렁이 미끼 갈고 있는데 그거 뛰어 올라와 있네. 오, 아까보다 더 무겁다, 이거. 오, 아까는 우측에서 나왔는데 지금 좌측 7번대에서 나왔어요. 3번대가 케미도 약간 흐리고 지렁이를 바꿔 끼고 있는데 보니까 지가 다 올라와 있습니다. 아, 최고가 얘는 더 좋습니다. 아, 그래도 수초에 안 받고 찌를 올려 가만히 있네요. 아, 와, 최고 좋아요. 7번대 수심이 딱 찌 두 개에서 한 7, 8cm 올라왔으니까 이게 36지에서 70, 한 80cm 되겠네요. 80cm. 이야, 정통 딱 위에 걸렸네. 찌를, 이건 지렁인데 딱 찌를 올려 가만히 있네. 자, 이거 보자. 또 37, 37. 4자만 나왔으면 좋겠는데. 나올라나. 아, 자, 들어가 있어라. 지금 아예 지렁이에도 지금 반응이 없고 그러던데 딱 올라오면은 붕어네요. 저는 워낙 지렁이를 좋아해서요. 항상 지렁이를 갖고 다녀. 여름에도 지렁이로 일단 테스트를 합니다. 상황이 어떤가요? 가장 입질이 빠르죠.
기분 좋은 입질이 낮부터 밤까지 이어진다. 최고 튼실한 놈들을 보고 있자니 사자도 한 수 보고 갔으면 하는 바람이 자연스레 생긴다. 밤은 조용히 흘러가고 설레는 마음으로 다음 입질을 기다려본다.
와, 조금만 흔들흔들 난리네. 갈대 안에서. 초저녁에 웬만하면 나오더만은 이거들이 산란이 붙어서 그러나. 7번, 7번, 7번.
야, 꼭 던지다 보면 입질하네. 얘는 홀쭉하냐? 야, 지금 새벽 5시가 조금 넘었습니다. 지금 4번 대가 한번 찍어 총알 입질 들어오면서 끌고 들어가서 미끼를 싹 갈고 있는데 7번째가 지금 스문스문스문 올라옵니다. 예, 초저녁에 어둡기 전에 한 마리 나오고 9시, 10시 좀 넘어서 나오고 이제 그 이후로는 좀 조용했습니다. 잉어 산란이 오른쪽 수초에서 계속 잉어 산란 됐지만은 하여튼 밤에는 좀 조용하다가 지금 어둠이 동이 살짝 지금 먼동이 터오고 있는데 그 시간에 딱 한 번 올라옵니다. 또 지렁이 나왔네요. 아침에 또 나올라나 모르겠는데 일단은 어떤 30한 5, 6 나오겠네요. 야, 약간 들어가 있어라. 야, 어휴. 이게 뭐가 총알비를 한번 들어왔는데 아침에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새벽에 한 마리 딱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 새벽에는 약간 기온이 쌀쌀하네요.
물안개 가득히 피어있는 물가를 물끄러미 바라본다. 입질이 있을 때는 치열하게 보내서 추운 줄도 모르다가 입질이 없는 고요한 시간이 되면 새벽녘의 정취와 추위가 함께 느껴진다. 이런 여름의 낯선 추위가 싫지만은 않다.
물총새 아니야 지금? 시력이 얼마나 좋은가 딱 쳐다보고 있다가 고기 움직이면 바로 쏘잖아요. 이야, 잡았어? 붕어 있나 좀 봐라. 야, 이제 마감하겠습니다. 아, 해가 뜨니까 이제 또 바로 더워집니다. 아, 그래도 오늘은 평지형에서 일단 배수가 딱 1차 배수 멈춘 이후에 딱 시기가 딱 좋은 시기를 만났습니다. 수초도 지금 많이 자라있고, 뭐 어제 시작할 때보다 수초가 더 훨씬 더 많이 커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도 간밤에 멋진 월척들을 몇 마리 봤습니다. 아침이 되니까 일단 조용하긴 한데 그래도 분위기상 바람도 안 불고 날씨가 기온이 많이 올라서 아침 낚시가 좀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더웠고 몇 마리 월척붕어를 봤으니 일찍 철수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11번, 11번, 11번. 오, 뭐야 이거? 뭐 이렇게. <laughs> 오호. 자, 야, 가만있어, 가만있어, 알았어. 잘 들어줄게. 자, 자. 아침에 입질이 거의 없었습니다. 조용하고 있는데 끝내려고 멘트하고 있는 도중에, 야, 마지막 붕어 인사하고 가라고 한번 올려줍니다. 11번 때인데 가장 얕은 수심인데, 야, 수심이 한 70cm? 가장 얕은 수심입니다. 그래도 찌를 쫙 위로 올려주네요. 이거 왜 사자를 이렇게 안 주지? 아, 37.5? 8은 조금 안 되고, 올해는 진짜 사자를 안 주네. 아, 이 붕어 방생하면서 이 시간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붕어 한 번에 방생하고 갑시다. 자, 너.
잡았네. 한 마리 나왔어, 붕어.
동이 튼 후에는 입질이 없을 거라 생각했는데 마지막까지 월척으로 보고 가다니 오늘 배수기 낚시는 성공적이었다.
붕어도 한 마리 나왔어. 아, 잠시만.
와, 힘이 다 좋네.
힘이.
입질을 해준 붕어 덕에 모처럼 즐거운 낚시를 즐기고 간다.
야, 한 마리 더 붕어야.
게다가 마리수로 월척을 만난 오늘. 비록 사자를 보진 못했어도 가벼운 발걸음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다.
마시 가거라. 잘 가라. 우, 튀지 말고 가. 자, 얘는 금방 사자 되겠네.